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뉴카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프나펑 베티 노에르 노아르 노에르 아. <laughs> 프나펑입니다. 사실 베티 노에르 이번에 나온 게임은 데모긴 합니다. 그래서 노래가 아쉽게도 딱 하나밖에 없지만 베티 노아르는 이제 요번 글리치테일에서 드디어 이제 시즌 원이 끝난 걸 알고 있어요. 이때 굉장히 큰 악역으로 나오는 베티 노에르, 한번 노래는 얼마나 살릴지 보도록 할까요?
Three, two, one, go!
와우, 데모라서 스토리는 없는데, 야, 캐릭터 잘 짰다. 그쵸? 이쁘게 잘 짰는데요. 그림체가 치, 장난 아니게 너무 괜찮은데. 어우, 근데 무서워. 저거 표정 봐. 저거 저거 이거 이 표정 이 표정. 뭐 이게 뭔가 너를 집어 삼켜주지. 베트노에르, 사실 노아르라고 하는 게 더 맞을 수도 있지만 하여튼 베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드리자면요. 오, 글리치테일에서 공포의 공포의 감정을 다루는 캐릭터입니다. 핑크색이고요. 되게 강력합니다. 음, 강해, 강해. 노래는 역시 이제 사실 베티가 처음 등장했을 땐 되게 그냥 착한 여학생 느낌이었거든요. 그 느낌을 제대로 표현하는 것 같아요. 노래 이름도 스마일. 아이고, 키들이 은근히 어렵네. 노력해봅시다. 그렇게 베트노아르 데모였으면 되게 짧았죠? 나도 아쉬워. 미안해. 되게 짧았어. 되게 짧았어. 어, 나를 너무 짧아서 너무 아쉽다. 야. 생각보다 짧았네요. 하지만 확실히 내가 말할 수 있는 거는 생각보다 캐릭터 디자인은 정말 이쁘고 깔끔해서 어, 이것도 아마 끝내줄 거예요. 내 생각에는. 요즘 프나펑은 데모인 것들은 대부분 끝나긴 하더라고요. 끝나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고 구독 눌러주시면 아주 좋겠고요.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다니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있는데 한번 봐주실래요?